자, 최대공약수, 최소공배수의 첫 번째 내용은 공약수와 최대공약수의 관계입니다. 핵심 내용을 짚고 넘어가면 공약수는 최대공약수의 약수다라는 걸 이용하는 문제인데요. 우리가 오 학년 때도 심도 있게 공부한 친구들은 다 학습을 했던 내용이죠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십이의 약수를 한번 써볼까요? 자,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가 있죠. 그 다음에 십팔의 약수를 쭉 써볼까요? 일, 이, 삼, 그 다음 육, 그 다음 구, 그 다음 열여덟 이렇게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공약수라고 하는 것은 원래대로라면 십이와, 십이의 약수이기도 하면서 십팔의 약수이기도 한 걸 찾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육이 있어요. 그렇죠? 그리고 나서 그 중에서 가장 큰 녀석을 최대 공약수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. 근데 우리가 매번 공약수를 찾는데 이런 식으로 다 찾아내면 너무 복잡하겠죠? 그래서 먼저 우리가 니은자 방법으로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합니다. 자, 육으로 한 번에 나눠지죠? 육, 이, 십이, 육, 삼, 십팔. 얘네들이 이제 서로소가 되면 더 이상 안 되는 거고, 여기 있는 게 최대 공약수다라고 그랬어요. 즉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는 육인데 육의 공약수, 육의 약수를 구해보게 되면 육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육 이렇게 네 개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해봤더니 우리가 앞에서 찾아봤던 공약수들이 그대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. 아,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공약수를 구할 때는 하나하나 다 구하지 않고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 녀석의 약수로 계산을 하겠다라는 겁니다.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. 자, 두 자연수 A, B의 최대 공약수가 삼십일 때 다음 중 A와 B의 공약수가 아닌 것은? 어, 다음 중이 없네요. 자, 그럼 문제를요, 그냥 A와 B의 공약수를 찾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선생님이 객관식 문제였는데 보기를 깜빡한 것 같아요. 자, 문제를 우리 이렇게 바꿔볼게요. A와 B의 공약수를 구하세요. 이렇게 바꿔봅시다. 이렇게. 자, 그럼 최대 공약수가 삼십이니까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잖아요. 그래서 삼십의 약수를 쭉 써보면 되겠죠. 그래서 공약수는 자, 일하고 삼십, 이하고 십오, 삼하고 십. 일하고 삼십 곱해서 삼십, 이하고 십오 곱해서 삼십이니까 이렇게 짝지으면 돼요. 굳이 작은 순서대로 쓸 필요 없습니다. 자, 사는 안 되고 오하고 육, 그 다음에 육하고 오인데 육이 이미 나왔죠? 예, 그러면 끝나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일하고 삼십, 이하고 십오, 삼하고 십, 오하고 육이 이 문제의 답이 된다는 거죠. 자, 옆에 문제 한번 볼게요. 두 자연수 A, B의 공약수가, 최대 공약수가 육십일 때 두 수 A, B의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최대 공약수가 육십일 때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근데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잖아요. 다시 말해서 문제는 최대 공약수가 육십이니까 육십의 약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고요. 육십의 약수를 쭉 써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앞단원의 소인수분해에서 공부를 했죠. 네, 그래서 육십을 먼저 소인수분해를 합니다. 자, 이, 삼십, 이, 십오, 삼, 오. 그래서 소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 두 개 삼 하나, 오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녀석의 약수의 개수는 약수의 개수는 소인수 분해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하죠? 네, 각각 소인수의 지수에다가 여기 아무것도 안 써져 있으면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. 네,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요. 자, 그럼 여기다 일 더하면 삼, 일 더하면 이, 일 더하면 이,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서 곱하면 그게 그 수의 약수의 개수가 된다 그랬죠? 그래서 답은 열두 개 하고 풀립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